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복잡한 생각을 스마트하게 정리해드리는 남자 복주환입니다. 아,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최근에 제 유튜브에서 한 구독자분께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최근 들어서 실수가 많아졌대요. 지인과 했던 약속을 자주 잊어버리고요. 집에 핸드폰 두고 오는 경우도 많고, 또 서류 작성할 때 있잖아요. 자잘한 실수도 많아졌대요. 상사가 업무 지시했는데 그걸 깜빡깜빡 계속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사한테 혼나죠. 자신감 떨어지죠. 자존감 낮아지죠. 어떻게 하면 실수를 줄일 수 있죠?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아, 우리가 누구나 이게 살다 보면 또 일을 하다 보면 실수를 하잖아요. 근데 이 실수라는 게 뭐죠? 예를 들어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깊게 생각해서 내린 결론이 결과적으로 막 틀렸어요. 이건 실수했다고 하지 않죠. 근데 실수라는 거는 그런 거예요. 평상시에 나였으면은 하지 않았을 잘못인데 그걸 했을 때 그걸 뭐라고 해요? 실수라고 합니다. 그럼 이 실수는 왜 생기는 걸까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뇌과학 관점에서 보면은 뇌가 지칠 때 생기는 현상이 바로 실수예요. 뇌 과부하가 걸려서 그러는 거예요. 한마디로 뇌가 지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처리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지면은요, 뇌에서 부담을 느껴요. 게다가 잠까지 못 잤다고, 못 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뇌가 굉장히 피로해지죠? 실수는 그럴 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요, 잠을 푹 주무셔야 돼요. 하루에 한 일곱 시간 정도씩 푹 주무셔야 되고요. 어, 두 번째로는 운동을요, 꾸준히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 운동을 하면은요, 뇌의 활동력이 높아지거든요. 그럼 한 오십 분 정도 운동을 꾸준히 하면은 이 사고력, 기억력, 창의력 등을 올려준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많이 있듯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은 이 뇌의 사고 능력까지 좋아진다. 아, 그리고 점심시간에 있잖아요. 한 십오 분 정도 빛을 쬐면서 산책을 하는 게 좋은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햇빛을 이제 점심시간 때 이제 받으면서 뇌의 내내 물질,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 세로토닌을 증가시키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이 세로토닌이 언제 합성되냐면은 빛이 밝은 곳에 있을 때 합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장소의 밝기, 즉 조도가 이천오백 럭스 이상의 빛을 한 오 분 이상 받았을 때 합성되기 시작하는데, 대체로 아침 무렵의 햇빛이 여기에 해당되죠. 참고로 대낮 실외 조도가 일만 럭스 정도고요. 어둑어둑한 그 저녁 무렵은 한 천 럭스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왜 밖으로 나가야 되냐면은 집안 형광등의 이 조도가 백에서 한 이백 럭스 정도가 돼요. 근데 꽤 밝은 형광등도 한 오백 럭스에 불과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실내 조명으로는 세로토닌 합성이 시작되는 이천오백 럭스의 밝기를 내기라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안 조도가 생각보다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 점심시간에 꼭 한 오 분 정도라도 나가서 산책을 하시면 좋아져요. 그럼 행복도도 높아지고 두뇌 활성도도 높아진다. 그리고 이 뇌 과부하는요, 우리 두뇌의 워킹 메모리와 강력한 연관이 있어요.
우리의 뇌는요, 뇌의 작업 영역인 working memory라는 게 있어요. 이 working memory라는 것은 뇌에 입력된 정보를 한 몇 초, 한 삼십 초 정도의 매우 짧은 시간 동안만 보존을 하면서 동시에 그 정보를 바탕으로 사고하거나 뭐 계산하거나 판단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working memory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정보가 끝나면은요, 처리가 끝나면은 바로 삭제한 다음에 다음 새로운 정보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하자면은 컴퓨터에 좀 비유를 많이 하는데, 하드디스크는 뇌에서 장기 기억에 담당하는 것과 같고, 이 램 같은 경우는 일시적 저장소인 working memory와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정보 처리 과정이 우리 뇌에서도 쉬지 않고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뇌 과부하가 왜 걸리는 걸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기억의 방이 한 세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처리해야 할 일도 한 세 개 정도가 있어요. 그러면은 뇌에서 여유가 있겠죠. 그런데 오늘 갑자기 퇴근 시간까지 마감하기 전까지 해야 할 일이 아홉 개가 돼버린 거예요. 그럼 갑자기 일이 막 늘어난 거죠. 그럼 우리 뇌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머릿속에는 기억의 방이 한 세 개 정도가 있는데 처리해야 할 일이 아홉 개 정도가 돼버리니까 뇌에선 뭐가 오죠? 패닉이 옵니다. 그럼 뇌에서는 어떻게 해버리냐면은요, 최대치를 활용해서 일을 한다곤 하지만 상대적으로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를 기억을 이제 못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안 중요하니까 이거를 이제 뇌에서 처리를 안 해버리는 거예요. <laughs> 뇌에 과부하가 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뇌가 최상의 컨디션이고 처리해야 할 일이 적으면요, 실수가 많지 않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은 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chunking이라는 말이 인지심리학에 있어요. 어, chunk, 사전적 의미는 뭐 두툼한 덩어리겠죠. 미국에서는 초콜릿 chip chunk, 뭐 치즈 덩어리, 그래서 이젠 어, chocolate chunk chips, 그리고 a chunk of cheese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럴 때 이제 chunk라는 말을 종종 쓰는데, 이 chunk는 한 덩어리고 chunking은 덩어리로 묶는 행위예요. 이걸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핸드폰 번호가 공일공 일이삼사 사오육칠팔, 사오육칠팔 이렇게 숫자로만 보면은 공, 공일, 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열한 개의 chunk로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에 하이픈, 짝대기를 딱 넣어가지고 덩어리로 묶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일공 짝대기 일이삼사 짝대기 오육칠팔 이렇게 chunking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렇게 세 개의 chunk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화번호라는 한 개의 큰 chunk가 되죠. 그러면 우리 뇌에서도 기억하기 좋다는 거예요. 영어로 해볼까요? I love you. 이거는 I L O V E Y O U 이렇게 여덟 개의 알파벳이죠. 그러니까 여덟 개의 chunk예요. 근데 I love you 이렇게 세 개의 chunk가 되면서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라는 이 하나의 의미로 의사소통이 가능해지죠. 그러니까 I와 love와 you라는 각각의 단어로는 의사소통하기가 어렵지만 이 세 개의 단어를 잘 조합하면은 chunking화가 되면서 의사 전달이 딱 되는 거예요.
이렇게 키워드로 덩어리를 강하게 연결하면요, 기억력이 무려 네 배 이상 좋아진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면 이 chunking화를 연습하는 게 결국은 실수를 줄이는 근본적인 방법 중에 하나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은 이 chunking화를 할 수 있을까? 묶어서 생각 정리하는 연습을 많이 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인드맵과 만다라트 같은 그런 생각 정리 도구를 활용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마인드맵은 가지치면서 분류하고 생각 정리하는 기법이고, 만다라트는 총 여든한 칸 있는데 삼 단, 중심, 주요, 하이 토픽 이렇게 빈칸 채우면서 묶으면서 생각 정리하는 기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툴을, 생각 정리 툴을 활용하면은 우리 두뇌를 최대치로 활용할 수 있어요. 또 어, to-do list 같은 거 작성할 때도 그냥 막 나열만 하는 게 아니라 분류해 보는 거예요. 이거 실제로 해보시면 좋은데 그냥 나열만 한다라는 거는 그냥 해야 할 일을 쭉 끄집어낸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뭐 이메일 확인, 미팅, 집안일 하기, 회의 준비하기, 산책하기, 독서하기, 운동하기, 기획서 쓰기, 막 이런 해야 할 일을 쭉 나열만 하면은요, 아무리 이렇게 쓰면서 정리를 하더라도 우리 뇌에서는 어떻게 느껴질까요? 처음에는 한두 가지 정도만 있으면 부담 덜 느껴요. 근데 해야 할 일이 점점 많아지면은 우리 뇌가 어떻게 됩니까? 과부하 상태가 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일들을, 그러니까 이 종이를 보지 않았을 때 뇌에서 그냥 누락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때 실수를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묶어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 chunking화 하자고 했잖아요. 우리가 업무는 업무끼리, 일상은 일상끼리 이렇게 나눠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to-do list를 작성을 하더라도 그냥 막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뭐 이메일 확인, 미팅 준비, 회의 준비, 기획서 쓰기, 이거는 업무라고 이제 나눠보는 거예요. 업무. 그리고 나머지 또 뭐가 있어요? 집안일하기, 산책하기, 독서하기, 운동하기, 이거는 뭐예요? 일상으로 딱 묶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일들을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오전, 오후, 저녁 순으로 묶고, 그쵸? 그리고 그래서 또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우선순위별로 중요도에 따라서 번호를 짝짝짝 매겨줘요. 예를 들어서 이메일 확인, 이거 삼 번, 회의 준비 이 번, 기획서 쓰기 일 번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까지 하면은 머릿속에서는 이제 이미 chunking화가 됐고 우선순위까지 잡혔으니까 머릿속에서는 덜 부담을 느낀다는 거예요. 기억하기도 좋죠. 중요도도 잡아줬죠. 그러면은 실수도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제가 실수를 하는 근본적인 원인과 그 해결책인 chunking화, 생각정리 스킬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수가 줄어들고 인생을 살아가거나 업무를 할 때 자신감이 더 생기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